안녕하세요. 짝! <laughs> 안녕하세요. 나 나왔어요. Hi. Hi. <laughs> 저는 조혜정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와, 안녕하세요. Hi. 지금은 처음이라서 제작 발표회를 기다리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음, 다들 뭐 하세요? <laughs> 아, 나 예뻐요? 어, 너무너무 긴장이 돼가지고 지금 심장이 막 터질 것 같고 그런데 지금 저 구세주가 오셨어요.
안 되겠습니다.
아이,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 혼자 말을 못해요. 왜?
아유, 저 너무 떨려가지고 제가 이런 게 처음이어가지고 처음이라서.
너무 떨려가지고. 생방송 처음이에요. 자, 그럼 생방송으로 처음이니까 가까이 클로즈업 딱.
네. 음, <laughs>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어, 아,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나도 우.
<laughs>
<laughs> 네, 오늘 처음이라서 네, 제작 발표회 현장에 와 있는데요. 아, 너무나도 긴장되고 설레는데 이제 진짜 저 열심히 촬영한 게 드디어 오늘부터 뭔가 나온다고 하니까 너무 많이 기대도 되고.
네, 열심히 했습니다.
네, 그러면 또 다른 배우들 저희 불러볼까요?
네, 우리 소담 언니.
우리 주인공 소담 씨 빨리 오시죠.
우후, 소담 언니.
안녕하세요. 아, 나도 이런 게 처음이라.
인사해야죠.
안녕하세요. 저는 한송이 역을 맡은 박소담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지금 이게 생방송으로 나가고 있는 거예요.
어, 어, 이런 거 진짜 처음입니다.
너무 신기합니다. 음.
처음입니까?
네, 처음입니다.
세상이 좋아졌습니다.
세상이 좋아졌습니까?
네.
저도 너무 신기합니다. 댓글들도 이렇게 막 저희가 볼 수가 있어요.
댓글들 안녕하세요.
아, 막 예쁘다, 화이팅, hello.
민호 hi.
아, 이게 그 전 세계에서
어,
어, 우와.
쩐다.
안녕하세요 언니들 예쁘세요. 아 예뻐, 아 예뻐, 아 예뻐.
감사합니다. 민호 오빠, 민호
아,
아유, 민호 오빠, 민호 오빠, 민호
오빠.
네, 저희 처음이라서 드라마에는 이렇게 예쁜 여배우도 있지만 어, 또 멋진 남배우들도 있는데 또
오빠. 아이.
남자 배우 누구
네, 누구 오셨나요?
누구 왔나요?
오셨나요?
뭐 민재, 민, 민재 씨?
왜 아직도 안 온 거예요?
아직 안 오셨나요?
들어오세요 빨리. 지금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들어오세요. 그렇습니다.
아직 안 왔나 봐요.
어,
저희끼리.
어, 아,
어?
와.
류진 언니 왔습니다.
아!
아니, 나, 나만 행복해. 너 옆으로 가.
아, 예.
아, 네네.
누나 일로 와.
아니, 아닙니다.
<laughs> 빨리 빨리 인사드려야죠 누나.
안녕하세요. 류... 안녕하세요. <laughs> 이거 어떡하냐. 안녕하세요. 류세연 역의 정유진입니다.
너무 예뻐요.
너무 예쁘게 하고 온 거 아니에요 오늘?
아, 오늘, 오늘
어?
맞아요.
최고로 예쁘게 하고 오긴 했는데 다들 너무 예쁘고 예, 잘, 아유, 얘 옆에 있으면 안 되는데.
아, 아 저는 여러분 여배우들 사이에서 행복합니다.
<laughs> 민호 옆에 있으면은 <clears throat>
아! 근데 어떻게 저만 이렇게 남자고.
그러니까 남자 배우들 다 어디
그러니까
제 말이요.
갔어요? 보고
어디,
아,
싶은데.
어디
한번
오질 않네.
있습니까?
또 이제 가까이 누나 오셨으니까 또 클로즈업
오실라나 싶네요.
맞아요.
인사를 한번 드려야죠, 누나.
언니 한번.
안녕하세요.
어머, 아, 예쁘다.
<laughs> 진짜 예쁘다. 안녕하세요. 아, 무슨, 무슨, 왜 그래, 왜 그러세요?
장난 아니네. 와, 지금 댓글이 언니 예쁘다 장난 아니네.
아, 너무, 너무 감사, 아유, 감사합니다. 아, 이게 댓글이 나오는구나.
예.
음.
와, 세상 진짜, 진짜.
로마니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지금 벌써 이만 명이 시청 중이에요, 이거를.
아, 정말
아, 진짜?
예.
이만 명.
장난 아니지.
역시 소름.
감사합니다.
어?
소름?
소름이야?
소름.
어, 소름, 소름, 소름.
소름. 소름. 소름.
아, 저희 어, 지금이 한 열 시 반 좀 넘었죠?
네.
이따 열한 시부터는 저희 어, 모든 배우들과 감독님과 함께 제작 발표회 현장을 또 어, 브이앱에서 생중계하니까요. 많은 분들이 또 봐주셨으면 좋겠고, 어, 이 시, 올 때가 됐는데.
네. 누, 민재요?
이렇게 지각해도 되는 겁니까 싶네요.
아니, 아니, 막내 왜 안 오는 거야?
막내,
막내야.
막내 왜 안 와요, 막내?
스무 살 민재 씨.
막내야.
아, 안 오, 아직
막내가
아, 안 오는, 안 오는
안
아직 안 오셨다고
걸로.
아, 아직 안 오신 걸로.
안 오는 걸로.
합니다.
안, 어, 왔네.
오셨습니다.
빨리 와, 빨리.
일로 와, 일로 와.
빨리, 빨리.
민, 민재 씨.
일로 와, 일로, 일로, 일로.
일로 와, 일로 와.
민재 나오려나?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 돼, 안 돼.
이쪽으로.
민재예요.
자, 인사, 인사 한번 해주세요.
와, 잘생겼다.
아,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오늘 처음이라서 제작 발표회를 하러 왔습니다 제가.
많이 해봤어.
아, 제가 뛰어오느라고.
야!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너무 많이 해봤네.
이게 늦으면 어떡해. 어, 지금 다
아,
그러니까, 맞아.
누나들, 형들 기다렸잖아, 지금.
그래, 누나 기다렸잖아.
아,
형누나들 기다리게 하고.
그래, 일단 그러면 다 나올 수 있게 제가 이쪽으로 가서. 네. 자, 이렇게 하면은 다 나오겠죠? 아, 지금 한 분만 안 나오고 있죠?
아,
네, 아.
그러니까 문제입니다, 이경 씨가
아, 진짜 이거
네, 아,
문제예요.
이희경 씨가 지금
네.
우리 큰형.
아유, 정말 심각한 문제야.
우리 큰형이
큰형님이.
형님.
아, 진짜
형님이시니까.
그러니까요.
어디?
뭐 없는 사람 얘기는 어, 여기 없으니까 많이 하도록 할까요, 우리?
네, 그럼요, 그럼요.
네, 많이 하세요.
아, 어떻게 혼자 늦을 수가 있어요.
아유, 지금 그러니까
저희 아까 어? 한
아,
말입니다.
삼, 사십 분 전부터 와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너무합니다.
이거.
<laughs>
아, 그러니까 지금 벌써 오!
어, 댓글들이 엄청 많이 달리고 있어요.
오! 삼만 명.
와, 와.
와.
삼만 명!
와.
감사합니다.
네.
하트가 막 날라오고 있어요.
그러니까요.
우와.
이제 실시간으로 또 지금 생중계되고 있는 거라 또 저희 또 뭐 이경이 형은 없지만 어, 이경이 형 포함해서 저희 여섯 명의 배우가 어, 열심히 촬영한 처음이라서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와.
어, 진짜 저희가 엄청 한창 더울 때 시작해서 지금 또 날씨가 좀 쌀쌀해질 때 어, 촬영을 다 마쳤는데 어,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 저희 얼마 안 남았잖아요, 첫 방송이.
맞습니다. 네.
다들 봐주실 거죠, 여러분?
네. 봐주실 거죠?
여러분
거죠?
본방사수.
그러면은 본방사수 해달라고 하트 한번 날릴까요?
본방사수? 네.
아,
하나, 둘, 셋, 뿅!
본방사수.
아, 이경이 형 왜 안 오는 거야?
아, 같이 해야 되는데.
아, 너무하네. 저희 같이 해야 되는데.
아, 그러니까요.
이렇게 지각을 한다니까요. 꼭, 꼭.
이런 사람 꼭 있어요.
아니, 보면은 그 저희 처음이라서 캐릭터에 어, 이경이 형이 그 훈이란 캐릭터를 맡았는데 그 캐릭터랑 딱 맞네요, 또.
지금 딱
네, 딱
어, 캐릭터가 너무 아직도
맞아요.
맞네.
완전
빙의 돼 있어요.
오래되셔.
주목받고 싶고 들어오면 이따 다 같이 박수 쳐주는
그러니까 혼자서 주인공 딱 그래, 들어,
네.
걸로.
들어오면 다 같이 박수 쳐줘서.
들어오기는 할지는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빨리 와야 되는데.
이쯤 되면 이제 들어올 때가 됐는데.
이 감격스러운 순간을 놓치고 있습니다.
뭐라고요?
<laughs>
뭐라고?
야, 그렇습니까?
감격스러운 인연을 놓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가린이도 지금 빙의 됐어요.
음, 음. 생방송 처음 하죠?
네, 처음 해가지고.
저도
아 진짜? 아
저도
처음이에요.
진짜?
처음이에요.
아 이렇게 셋은 처음.
네, 네, 처음입니다.
네, 능숙하지 않습니까?
두 번째, 아니,
민재 씨는 아, 두 번째 많이 해봤고
아, 많이 해보셨어요.
브이앱을 이용하고 있기 때문에.
아 이용하고 있기 때문에.
아, 나도 좀 이용하고 싶습니다.
아, 이용하고 싶습니까?
이용하고.
아 이게 굉장히 팬들과 가까워질 수 있는.
음, 나도 진짜
예.
아,
하고 싶. 우리가 채팅도 할 수 있는.
어, 올릴 수 있어요.
아, 진짜?
올릴 수 있는데 여기 네, 저희는 어차피 얘기를 말을 하니까
그, 그럼 우리 말로 해야 될까? 민재군 목소리 크게 해줘요.
민재군 목소리 크게 해줘요. 어, 오, 사만
사만
알겠습니다.
돌파!
돌파했다고 합니다.
와,
이야!
에헤, 에헤.
아,
다들 귀여워.
귀여워. 생방송 처음이라 가지고
생방송 처음이라고.
네, 처음이라서.
귀여워요?
이게 전 세계에서 팬분들이 봐주시기 때문에 뭐
와.
Who are those?
영어로도.
아.
어, 우리 영어.
아, 맞다. 아, 아, 그렇죠.
아, 맞다. 아, 우리 유학파 우리
아, 또
영어로 인사 한번.
조혜정 양 우리 영어로 전 세계 팬분들이 처음이라서 많이 봐달라고 해주세요.
영어로 댓글 한번 읽어주세요.
Hi, hi fans from uh, everywhere. Uh, we we are here for 처음이라서 so uh, 화이팅. <laughs>
아, 아 조금 더, 그러니까
아, 더
짧게 굵게.
더. 아, 내가 내가 바로 조혜정이다.
해주세요.
내가 이 정도의 어, 능수능란한 영어를 할 수 있다.
아, 아, 아.
많은 분들에게 우리 유학 오래 했잖아요.
No, yeah, 저, oh yeah.
저한테 하는 것처럼 그 영어 보여주세요. 네.
Um, I'm so nervous right now, but because uh, it's my first time doing on-air show, uh, but I'm really happy today because it's our 제작 발표의 날. So <laughs> thank you. I love you.
아, 잘한다.
와, 잘한다.
멋있다, 우리 혜정이.
아, 너무 잘해요. 아, 너무 잘해.
자, 그러면은 어, 민재가 어, 어 중국어,
네. 네. <laughs> 아,
어, 일본어.
중국어 가능하신가요?
여러분, 어, 저는 한국어 열심히 하도록 하겠고요. 예, 어, 많은 분들이 지켜봐 주시고 있지만 저는 중국어를 잘 못하기 때문에 아, 민호 형이 <laughs>
네, 그럼 됐어. 자, 됐고요. 네. 자, 谢谢大家好 뭐 이 정도죠.
我爱你.
뭐.
아,
아, 역시.
아니 뭘 역시 아닙니다.
이 정도만 하면 뭐 다 하는 거죠. 그렇죠?
아, 지금 또 이렇게 지금 또 지금 몇 명일까요? 와, 지금 거의 오만 임박이에요.
오, 오,
사만 팔천.
우와.
대단하군요.
아, 너무 신기하다.
어, 여기 지연이 안녕, 안녕해주세요 해주세요. 지연 씨 안녕하세요.
지연, 지연님
지현 씨
진짜 이게
지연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연 씨
안녕하세요.
신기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멕시코에서도 남미에서도 봐요.
Hi Mexico.
와.
I love Mexican food.
예. 아, 영어 굉장히 잘하네요. 오늘 영어 터졌네?
아우, 오늘 오늘
영어 포텐 터집니다.
아, 영어 터졌네. 아, 유진 누나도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아, 저 제가 무슨 얘기, 어, 저는 우선 이렇게 해, 해보는 게 처음이어가지고 이것도 처음이라서 생방송도 처음이라서 너무 떨리는데요.
예, 아 예뻐.
아, 어떻게 또 홍보를 하게 되는데 어, 시월 칠일 열한 시 반 <laughs> 첫
아,
예.
방송 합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모두 본방 사수 해주세요.
칠 일. 세븐.
또 우리 박, 우리 가장 지금 충무로에서 핫한
네.
아, 왜
여배우.
아,
아이,
예?
그러세요, 또 민호
그쵸.
또,
씨.
소담 소담
네.
야, 지금 부산에서 막
박소담. 아,
아, 예,
올라오셨어요. 예?
아,
부산에서.
소담.
우선 보여주세요.
부산 영화제, 아, 진짜.
부산 국제영화제, 아, 나도 한번 가보고 싶습니다.
아, 아,
기네스 레드카펫 딱, 딱, 딱,
에이, 짜짜짜.
아유, 감사합니다.
진짜. 예. 아, 한마디 해주세요.
아, 아,
자,
예.
저도 생방이 처음인데 우리 혜정이랑 민호가 처음 시작을 너무 잘해줘가지고 즐길 수 있는 것 같고 조금 뒤에 열한 시에도 생방 꼭 봐주세요, 여러분.
예, 맞아요.
아우, 감사해요.
아.
아, 네, 이렇게 저희, 어, 배우들끼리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 하, 지금 딱 한 명만 오면은 하고 인사를 하고 촬영을 지금 끝낼까 했는데 아직도 안 와서 저희가 이제 곧,
어떻게 이렇게 이경 오빠 아직 안 왔나요?
다들 이경 오빠 많이 보고 싶어 할 텐데.
저 곧 몇 시인가요 지금? 없나요?
네, 몇 시죠?
지금?
훈이의 매력을 봐야 되는데 또 아,
그러니까요. 아, 많은
아, 매력
네.
분들이,
아쉽네요.
넘치는데.
어, 사십 분.
아, 지금 열 시 사십 분이거든요. 저희가 생방 시작한 지 한 십 분 정도 됐는데, 그러면은 조금만, 오 분만 더 기다려볼까요?
오 분. 오 분만 더.
오 분만 저희가
네, 조금만 기다려주십시오.
아,
또 많은 분들과 또 함께 얘기를 하면서 오 분 정도는 저희가 또 그 이희경 씨가 또 최근에 또 군대를 다녀오는
네, 네.
아,
바람에
아,
맞습니다.
지금 아마
그렇죠.
해병대를.
군대에서 막 지금 훈련하고 오느라
그런 것
네,
좀,
같습니다.
피곤한.
예, 그냥 늦게 오는 것 같아서 저희가 이해,
네. 그럼요.
이,
형인데.
이해해 줄
많은, 예,
그럼요.
거죠?
많은 분들 이해해 주실 거죠?
이해해 주실 거죠?
이해해 주세요.
어, 이해해 주신다고 지금 댓글이 막
아, 네.
아, 아이고 감사합니다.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우, 아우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어, 어, 감사합니다.
네.
아우, 감사합니다. 아, 그러면은 우리가, 어, 이경이 올 때까지, 어, 저희가 촬영을 다섯 명이서 이제 개최 많이 했으니까 이따가 제작 발표도 있잖아요.
네.
또 저희 각자의 캐릭터 소개 뭐 이런 거 어떻게 준비하고 있는지, 어떻게 준비하셨어요?
아, 음.
인사 뭐 이런 거?
네, 했습니다.
어, 하셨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우가린 역할을 맡은 조혜정입니다.
끝?
<laughs> 네,
끝?
아, 일단 여기까지.
거기까지 준비.
이따 보여줘야 되니까.
일단 여기까지. 아, 이따 보여줘야 되니까.
아, 이따 보여요.
그래요. 그 정도.
아, 네.
나도 그 정도야 사실.
아, 감사합니다.
어, 그 정도. 그럼 우리 막내는 어, 오늘 춤을 준비했다고.
네. 아이고야.
어?
어,
여러분
맞아.
맞아.
이렇게 그
안 지금이라도 어?
뭐야.
어?
어?
춤을 굉장히 잘 랩,
랩이라도 어?
오늘 춤을
랩이나 춤이라도
아.
뭐 원래 제작 발표 때 항상 춤 추는 거라고 알고 있어가지고 어 춤을 준비했다고.
<laughs> 아, 이렇게 생방의 위력으로 지금 당한 것 같은데.
어?
아.
아, 그럼요. 아, 보여주시려고 지금 엉덩이가
지금 엉덩이가 들썩들썩 하고 있는데.
아니 아니 여러분, 그 이게 뭔가 착오가 있는 것 같은데.
몸짓하고 있는데. 아, 살짝만 보여.
아, 네. 어, 어떤 춤 원하십니까?
멋진 춤.
아,
어, 뭐
멋진 춤.
아,
굉장히 음.
너가 할 수 있는 최고의 춤.
아, 빨리빨리 하십시오.
진짜 하나요?
진짜 해.
보여주세요. 맛배기.
아, 얼굴이 안 보이는데요.
아, 여러분, 제가
아, 여기 보이게.
어, 어떻게 이렇게 생방송의 위력으로 제가 갑자기 춤을 추게 되는데 <laughs> 생각지도 못했던 건데.
시작.
자, 시작.
시작.
사, 이, 일, 이, 삼, 사.
아, 에?
아, 잘한다. 박수, 박수, 박수.
애교, 아, 아, 감사합니다. 제가 엉덩이 춤을 추게 될 줄 몰랐어요.
아니,
이렇게.
너무
잘하네.
아,
귀여웠어요.
그 정도는
아,
역시
해야지.
아, 아,
준비,
막내.
아, 그렇죠.
준비했잖아, 우리. 어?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와.
아, 이렇게. 네.
쑥스러워?
아, 쑥스럽지 않습니다.
<laughs> 아.
항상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 아, <laughs>
어, 멋있었어요.
오.
부끄러워요.
아, 지금 동생 얘기하고 있는데 동생 얘기에 집중해야지.
아, 아,
막 하트 날리고.
그럼 민호도 살짝,
아,
아, 저는
살짝, 살짝.
아.
아닙니다. 뭐
아니, 뭐 애교라도 보여주세요.
Back to the music.
아니에요.
애교라도
너와의 입 맞추고.
팬들을 위한,
조금
보여주세요.
네, 팬들을
보여주세요.
아, 아, 혜정이 따라하는 거.
위한.
아, 아니, 아니.
아,
뭘, 뭘 그런 걸.
혜정, 혜정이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아니, 뭐 그런 걸 시켜.
아, 아.
음. <laughs> 아, 아직 아직도 안 오네.
어떻게 난리 났다. 아유.
아, 어떡해.
아주 큰일이야, 큰일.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 뭐 저희끼리라도 이제 슬슬 마무리 인사하면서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쉽네요.
어, 저희 처음이라서 어, 이제 곧 열한 시에도 기자회견, 기자회견 시작하니까요. 기자회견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 또 그때는 이경영까지 해서 저희 여섯 명의 배우 모습 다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저희 처음이라서 어, 시월 칠일 첫 방송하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 이따 기자회견 현장에서도 만나뵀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 같이 인사할까요, 우리?
네.
자, 안녕.
네.
이따 만나요.
안녕. 좀 이따 봐요. 고마워요. 봐줘서 고맙습니다.
자, 인사 가까이서 인사.
여러분, 이따 봐요.
안녕.
이따 봐요.
안녕.
이따 봅시다.
안녕. 이따 봐요. 안녕.